점점 일, 일, 저 오늘 처음 보고 오늘 두 번째 봤는데 처음보다 더 랑
음. 음. 아니, 아니, 나아져야죠. 어, 어, 어.
아니 진짜 훨씬 훨씬 좋아진.
목, 목표는 성장.
음,
어, 요번 거에 욕심 안 부리고 조금씩 성장하는 거.
재밌어요.
네, 재밌어요.
재밌게 보고 있어요. 진짜 브라운 같아요.
아이.
진짜 브라운.
다른 브라운도 괜찮아요.
네?
아, 아,
<laughs>
저희에게 의미가 없습니다.
네.
어, 아이고.
의미가 없습니다.
드라마가 너무 무서운데요?
드라마 무서워요?
<laughs> 네.
어, 뭐가
분위기가
네. 분위기가.
분위기가.
분위기.
분위기가.
그래서 좀 무겁죠.
음, 무거워요.
그래서 조금 환기시키라고.
그런가? 아닌가? 근데 생각이 많아지고.
음, 음.
근데 왜 나이를 드셨는데 점점 더 귀여워지세요?
아닙니다.
<laughs>
아닌데. 귀여우신데.
우리만 늙어, 우리만. 우리만 늙어.
여기서 이제 또 분위기를 또 그렇게 만들어줘가지고.
음.
음.
무대 화장을 진하게 하니까 더 어려 보이시더라고요.
아, 그쵸.
음.
음, 맞아, 맞아.
처음에는 어색해가지고, 어, 팬더곰이 돼 있어가지고.
저 깜짝 놀랐어요. 어?
아,
훨씬 더 한, 진짜 삼십 대로 가신 것 같아요.
음.
삼십 대 초반으로 가신 것 같아요.
아.
음.
<laughs>
맞아. 왜냐면 막 사랑은 마치 이런 거 하잖아요. 그러니까 좀 귀여워 보일 수밖에
네네.
어, 오늘은 이거 안 해주세요?
없는 것 같아요.
인사.
아, 뭐, 했, 그랬나요?
저번에 이렇게 하면서 들어오셨잖아요. 막. 네. <laughs>
잘 어울려.
아, 그럼 언제 오셨어요?
그저께.
그저께?
예.
월요일.
어, 그리고 또 내일 가시는 거예요?
내일 아침에 가요.
일본은 날씨 괜찮아요, 요즘에?
네, 똑같, 똑같아요.
똑같아요?
네.
음. 아유, 감사합니다. 와주셔서. 그냥,
지난주 두 번째 손자가 생겼어요.
네, 뭐라고요?
손자.
손자.
손, 손주 생겼어요?
네.
어.
네, 두 번째. 남자.
너무 좋으시겠다.
더 남자.
또 남자예요. 딸을 기대했어요.
<laughs> 그럼요.
아, 예. 네, 감사합니다. 예, 예, 예. 아, 예, 예. 감사합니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같이 이렇게 오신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. 따로 따로.
아, 다 따로 따로?
따로 따로.
네.
네네.
어. 네, 알겠습니다. 네. 그래서 뭐 같이 오셨는데 또 대화도 하시고, 네, 또 친구 되고, 네, 그럼 좋잖아요.
네. 네네.
음.
너무 맛있어요.
아무튼,
감사합니다.
부모님 잘 계시죠? 부모님. 네.
네, 잘 계시고. 네. 부모님은 아직 오히려 못 봤어요.
아, 진짜요?
네, 오히려 더 쑥스러우신가 봐요.
왜요?
아.
가시게 하는 거 이렇게.
음.
저도 좀 쑥스럽고.
<laughs> 잘 전해주세요.
<laughs> 네.
음.
아, 아, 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. 네. 오래 걸리더라고요, 먹는데. 네.
천천히.
음.
아, 좋네요.
날씨 좋아.
저는 여기 공연장이 좋더라고요.
네.
네.
음,
저 들어오는 입구도 다 나무여가지고 좋더라고요.
음, 음. 그래서 어, 사색하기도 좋고,
음.
어,
음, 어린이대공원 나름 또 전통이 있는 곳이잖아요.
어, 가봤어요. 아,
예, 그리고 나무들도 좀 오래된 나무들도 있고 그래서.
음. 근데 출퇴근이 편하지 않으세요?
예.
어, 출퇴근도 편하고요.
여기 위치 공연 극장이.
네.
네, 네. 그냥 저는 약간 이렇게 오래된 건물 좋아.
아. <laughs>
아, 맞아, 예뻐요.
<laughs> 어, 그래서 약간 오면은 약간, 예.
음.
또 극이랑 좀 잘 어울려서 극장이, 예.
레드북, 맞아.
예.
빨갛고.
음.
음,
음.
산으로만 안 들어가시면 돼요.
산으로요. 그 기술은 제가 아직 없어가지고 집 짓고 이런 기술.
이제 시월이에요. 시월 됐어.
시월.
아,
아, 그러네요.
음.
벌써 가을.
예, 시월, 십일월.
작년엔 여- 이때 드라마 끝났는데 지금은 드라마를 열심히 보고 있는 <laughs> 지금.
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
아, 네, 좋습니다.
음, 네.
현님 팬미팅은 언제예요?
네?
팬미팅이요.
네?
아, 네. <laughs> 아, 추워요. 봄이, 봄에 안 됐는데 추워요, 지금.
네. 아, 이, 뭐, 어, 이런, 이게 팬미팅이라고 생각을 하고, 네, 열심히. 예.
아, 기타 치는 거 그리운데.
아, 그래요?
음,
어, 기타를 놓고 있어서.
아, 그러니까요.
네.
네, 생일날 라방이라도.
뭐, 아무튼, 네. 열심히, 열심히 잘 한번 해볼게요.
네.
네,
네.
네.
감사합니다.
네. 여러분들도 나를 말하는 사람.
아,
<laughs>
네, 뭔가, 네.
너무 마음에 들어요.
음,
네, 뭔가 하시면서 잘 보내시고,
음, 음.
네.
네.
아프지만 마세요.
어, 명절도 잘
아,
아, 네.
보내시고, 네, 이번에 명절 길잖아요.
네. 맞아요.
네.
네. 어떻게 뭐 또, 뭐, 시댁 스트레스 이런 게 있나요?
아,
어,
알겠.
가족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시고, 네, 저는 또 열심히 연습해가지고, 네, 조금씩 좋은 모습, 네, 더 보여드릴게요.
예. 네.
네.
기대할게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조심히 잘 들어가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.
네.
맞아. 맞아, 맞아.
아, 네, 뭐, 할 수 있어요. <laughs> 또 봐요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조심히 잘 들어가세요.
오빠
네.
안녕히 가세요.
잘생겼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행복한 한가위 되세요.
네, 추석 잘 지내세요.
<laughs> 네.
또 올게요.
네. 조심히 잘 가요. 네.
네.
네. 네, 바이바이.